안녕하세요. 해외에서 오랫동안 한국대학 입시를 준비한 학생들을 지도한 경험 바탕으로 이 특례 입시와 관련하여 가능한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옹글리쉬의 옹일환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아마 고교학점제 아마 언론을 통해서 많이 보시다 보니까 사실 이게 국내 입시에서의 변화인데, 사실 해외 학교 같은 경우는 특히 영미권 국제학교 같은 경우는 사실 큰 관계 없죠. 어, 한국 교육부의 어떤 교육 방침이나 제도 변화가 해외에 있는 국제학교에까지 영향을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아무튼 고교학점제, 고교학점제 얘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어, 이게 뭐지? 분명히 또 우리가 좀 우리 영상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왜 시청하고 계신가요? 한국에 있는, 한국에 있는 대학에 입학하기 위해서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국내에서 고교학점제라는 부분이 시행이 되고 이게 어떤 것인지 솔직히 너무 생소하기도 하고, 또 무엇보다도 국내에서 고교학점제가 시행된다고 하는데 이게 우리 자녀가 특례로 대학 입학할 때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 아니면 어떠한, 어, 변화가 있고 거기에 따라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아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다고 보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어, 아마 당장에 지금 뭐 올해 뭐 내년 바로 직후에 입시를 하는 학생들한테까지 바로 이게 어떤 큰 영향을 줄 거다라고 보진 않아요. 아무튼 하지만 지금 현재 뭐 중학생이라든지 뭐 중학생 자녀를 특히 두고 계신 학생, 학생을 두고 있는 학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그 자녀가 대학 입학할 때는 아마 이 고교학점제라는 부분이, 어, 본격적으로 국내 입시에 영향을 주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특례 대학 입시 준비하는 데서도 분명히 영향을 줄 거라 보고, 아마 오늘, 어, 소개드린 내용들 좀 꼼꼼하게 아마 신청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썸네일 제목에 있는 내용, 내년부터 시행되는 고교학점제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본문 내용 보시면 알겠지만 이천이십오 년 고일부터, 그러니까 내년에 고일이 되는 학생들부터 이 고교학점제가 전면 적용되는데요. 어, 아마 이 친구도 이제 대학 입시를 치르게 되는 거는 이천이십칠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에 고일이었으면 육, 칠, 이천이십칠 년에 고삼이죠. 그때 실시되는 입시가 바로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학 입시입니다. 여기 아마 이제 본격 영향을 주게 될 텐데요. 자, 이렇게 되는 건데, 일단 고교학점제가 뭘까? 솔직히 뭐 아주 복잡하진 않아요. 근데 아무튼 내용들 보시면 이게 보면 그 한 꼭지만 제가 잠깐 보여드리는 건데, 예, 디테일한 내용들은 사실 설명을 이렇게 드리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이게 뭐 당장 우리 학교가 뭐 내가 우리 자녀가 다니는 국제학교가 뭐 해외에 있는 현지 학교에서 요걸 그대로 반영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대학 입시의 방식을 말하는 게 아니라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의, 국내에 있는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의 보통 우리가 보통 뭐 이수 학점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그런, 어, 부분에 대한 영향을 그 제도를 변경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당장 해외에 있는, 물론 재외한국학교 같은 경우는 영향을 주겠죠, 당연히. 왜냐하면 재외에 있는 한국학교 같은 경우는 국내 교육부가 정한 교육 방식을 기준 틀로 해서 학교가 운영되기 때문에. 하지만 그렇지 않은 국제학교라든지 현지학교라든지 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디테일한 설명을 드리지 않고, 이거 말고도 고교학점제 설명하는 자료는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는, 어, 국내 입시를 다루는 제가 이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이 내용은 그냥 이런 게 있다더라 정도. 그냥 보면 뭐 성취도에서 A, B, C, D가 있었는데 I라는 게 등장해서 I라는 거 우리 보통 대학에서도 어, F를 필수, 전공 필수 과목을 옛날에 F를 받으면 재수강에서 반드시 그 이수를 해야 되는 것처럼 어떤 과목에 사십 점 미만이 돼서 평가가 I라는 등급 받게 되면 반드시 이제는 넘어가는 게 아니라 아유 공부 못했네 그냥 넘어가가 아니라 요 I에 해당하는 학점을 받은 과목에 대해서는 반드시 다시 공부해서 성적을 취득해야 되는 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좀 타이트해지는 방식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아무튼 자, 그래서 대신에 이제, 어, 디테일한 내용들을 잘 설명을 드리지 않겠지만, 어, 기본적인 중요한 틀들에 대해서는, 어, 조금 짚고 넘어갈 건데요. 일단 모든 과목의 평가가 절대평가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취도 평가라고 하죠. 보통 뭐 A, B, C, D 이렇게 매기는 거 우리 성취도라고 하는데, 그때 이제 뭐냐면 여러분들 보면 근데 모든 과목의 평가가 절대평가로 바-, 바뀌지만 그러면 등급제가 사라지는 거냐? 그렇지 않아요. 내용 보시면 교과를 평가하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상대평가에서 성취평가로 변경된다. 절대평가 방식으로 변경되는데 대신에 기본 교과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평가의 기준으로 하는, 그러니까 등수를 기준으로 하는 일에서 오 등급제를 병기한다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원래, 어, 우리 고등학교 등급은 일에서 구 등급까지 아홉 단계였죠. 근데 이제 구 등급에서 기본 교과 같은 경우도 이제 오 등급으로 그 등급 자체가 개수가 줄어드는 거죠. 대신에 선택 과목에 해당하는 과목들은 상대평가는 기재하지 않고 이제 무조건 성취평가만 적용한다 돼 있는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국내 입시, 국내 고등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게 있어요. 기존의 모든 과목에 대해서 절대평가, 아니, 상대평가 적용할 때는 학생 수가 적은 선택 과목, 그러니까 선택 과목 이게, 이게 내가 이 대학을, 이과를 전공하기 위해서 이 과목을 들었으면 좋겠는데 우리 학교에서 이 과목을 선택한 학생 수가 얼마 없어요. 근데 그것도 상대평가 점수를 매겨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학생들이 적게 선택하는 과목 같은 경우에는 내가 괜히 들었다가 학생 수가 적으면 그렇잖아요. 급간 사이에 학생 수가 적잖아요. 일 등급에 한 명, 뭐 이 등급에 두 명 이렇게 돼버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그 과목 꼭 공부하고 싶어도 상대평가에 따른 그 과목에 대한 평점을 잘 받지 못하기 때문에 과목을 선택할 수 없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제는 성취평가만 적용하기 때문에 이제는 관계없는 거예요. 극단적으로 다섯 명밖에 안 듣는 수업이라 하더라도, 과목이라 하더라도 이제 내가 그 과목을 열심히 공부해서 성취도를 잘, 잘 열심히 해서 점수를 잘 받았다. 등수 관계없이. 그래서 과목을 열심히 공부해서 잘 성과를 이뤄서 남겼다. 그러면 성취도 평가에서 좋은 평가를 받겠죠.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는 어떻게 보면 선택 과목을 그 선택하는 데 있어가지고 좀 제한이 없어지는 거죠. 아마 이제 이런 변화가 이제 그 가장 크게 이제 다가오는 변화 중에 하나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제 보면 우리 국어, 수학, 영어라고 하는 보통 우리가 이제 기본, 어, 주요 교과 학점은, 어, 총합이 팔십일, 뭐 다 떠나서 그냥 졸업할 때까지 받아야 되는 학점의 필수 학점의 오십 퍼센트 이하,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초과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결국은 국어, 수학, 영어에 해당하는 기본 과목들 빼면 나머지가 우리 보통 얘기하는 선택 과목들이잖아요. 그러면 한마디로 뭐냐면 기본 교과가 국어, 영어, 수학 과목이 차지하는 비중은 맥시멈 오십 퍼센트인 거죠. 그럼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뭐다? 그렇죠. 선택 과목을, 어, 선택해서 이수의 성적을 받아야지, 어, 고등학교 졸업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거 보시면, 어, 우리 선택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좀 구성을 세분한다 그래요. 일반 선택, 진로 선택, 융합 선택 이렇게 뭐 세분한다고 되어 있는데, 일반 선택, 진로 선택, 융합 선택 한마디로 어떤 느낌인가요? 이것도 이제 보면 아마 여러분들 이제 인터넷 뭐 네이버나 구글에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표들이 나와요. 이제 뭐 선택 과목의 어떤 종류이 나오는데, 아무튼 일반 선택, 진로 선택, 융합 선택까지 나눈다는, 세분한다는 말은 그만큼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 선택 과목의 가지수가 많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학기제 운영한다. 이 말은 뭐냐면 예전에는 학년제예요. 무슨 말이냐면 고등학교에서 어떤 과목을 한 과목을 이수하는데 그 동일한 과목을 일 학기 때, 이 학기 때 두 학기 연속해서 수업을 듣는 거죠. 그래서 그 과목은 일 학년 때, 그 뭐 과목은 어, 일 학기, 이 학기 같은 교과서가 가지고 진행되는 경우도 있고, 뭐 책이 분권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쨌건 같은 과목의 타이틀 갖고 있는 그 과목은 일 학기, 이 학기 모두 공부해서 이제 이수하게 되는데, 학기제란 말은 우리 대학에서 우리 학점 따는 것처럼, 물론 대학에서도 이렇게 보면 일, 이, 삼, 사 뭐 이렇게 구분되어 있긴 하지만 아무튼 우리 대학처럼 학기에 한 학기 동안 한 과목에 대한 학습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학기별로 세 과목씩 일 년에, 학기별 세 과목이니까 일 년에 두 학기니까 여섯 과목이 되겠죠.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과목 수가 늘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수강하는 과목의 숫자가 일 년에 열네 개에서 열여섯 과목으로 증가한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이제 과목별 공부하면서 이루어졌던 활동들을 어, 자세하게 이제 우리 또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록되는 부분이 바로 교과 세특이라는 부분인데요. 어, 이게 뭐 한국학교에 있는 학생들 아마 알 거예요. 아무튼 여기 담길, 그러니까 과목 수가 느니까 어떻게 돼요? 그 세특에 담, 담을 내용들이 더 많아지는 거죠. 그러면 그만큼 그게 더 자세해지고 그게 어떻게 보면 생활기록부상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커지겠죠. 자, 이런 변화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학교 자율과정 교과 프로젝트라는 걸 시행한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내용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지금 보면 다양한 학습 기회 및 특별한 융복합, 뭐 좀 용어 어려워요. 설명하려면 기니까 말씀 그냥, 그냥 소개만 드리고 이런 느낌이다. 자기주도 학습 능력 창의력 개발 기회 부여되어 있는데 이게 요즘 나오는 그 탐구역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보통 어, 전공 적합성, 한때 뭐 계열 적합성, 뭐 전공 어, 진로 역량 뭐 이런 것들인데 여기 조금 더 어, 나아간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적극적인 개념을 요즘 대학에서 활용할 때 탐구 영역, 탐구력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떤 그 탐구, 학생이 어떻게 보면 탐구란 건 뭐죠? 내가 어떤 지적인 호기심을 가지고 내가 공부하려는 분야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공부하고 실험하고 연구해서, 맞죠? 그런 노력이죠. 그러한 부분에 어떠한 이제 보면 이 부분이 고등학교 교육에서도 좀 더 장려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한마디로 학생의 어떠한 탐구 확장성, 탐구 주도성 여러 가지 있는데 표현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의 중요도가 어, 그만큼 더 커질 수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한 여러 가지 과목을 선택하는 과목 수가 많아지고 필수도 공부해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어떻게 보면 영향을 어, 많이 그 부어야 되는 어떤 그런 형태로 우리 대한민국 국내 고등학교 교육과정이 바뀌고, 자연스럽게 이거는 우리 고등학교 과정을 끝낸 다음에 고등학교 삼 년 과정 동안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평가가 이루어지는 대학 입시에도 영향을 반드시 줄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이게 우리 특례에 영향을 주겠죠. 우리 중요한 게 그 얘기죠. 맞죠? 자, 줄 수밖에 없는 게 보통 보면 이 고교학점제가 시행이 되면요, 여기에 가장 적합한 전형이 보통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해요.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방식은 이 평가 방식이 우리 재외국민 특별전형 삼 년 특례, 십 년 특례 서류평가에도 그대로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일전에 다른 영상에서 또 보신 분들이 있겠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어떤 평가, 대학별로 보면 평가 요소, 뭐 평가 세부 사항들 이렇게 정리한 게 있거든요. 그 내용이 그대로 삼 년 특례나 십 년 특례 서류 전형에 학생을 평가하는 방식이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 결국은 뭐냐면 이 고교학점제라는 부분이 결국은 국내 대학 입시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학교생활 기록부에만 디테일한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와 맥락을 함께하는, 같이 하는 우리 재외국민 특별전형에도 영향을 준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사실 어, 보통 우리처럼 말씀드리지만 어, 학생부 종합전형, 수시전형 평가하시는 우리 입학사정관분들이 결국 재외국민 특별전형의 학생평가도 같이 담당하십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어떻게 보면 어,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래서 이게 아마 어떤 영향을 줄 것이냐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면요. 아마 첫 번째가 우리 재외한국학교에 우리 재외한국학교 학부의 가장 큰 무기랄까 장점은 뭐냐면 어, 상대평가를 통해서 어, 어떤 다수의 학생들을 가, 그 확보하고 있는 한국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안에서 아무래도 이제 내신 성적에 상대평가를 통한 변별력이 어, 주어지다 보니까 어, 거기에 따라서 아마 대학 입시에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미쳤는데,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봤던 것처럼 일단 등급제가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낮아지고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낮아진다는 것은 뭐죠? 그만큼 어떻게 보면 과거에는 이 등급 받기가 되게 어려웠다 그러면 이제는 이 등급의 급감이 커지잖아요. 아홉 개 쪼개든 걸 다섯 개 쪼개니까. 그러면 과거에는 삼 등급, 사 등급, 삼 등급 정도 때 성적을 받을 친구도 이 등급을 받는 거겠죠. 이 등급의 영향, 영향이 넓어져 버리는 거죠. 그 말은 결국 뭐냐면 등급에 따른 어떤 변별력, 그러니까 학생의 우수한 정도를 단순히 등급만 가지고 평가하는 데는 무리가 생기는 거죠. 왜냐면 폭이 넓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재외한국학교의 학교 내신 성적이 중요하지만 평가의 대학에서 학생의 우수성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그 정밀성이랄까요? 변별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 한 등급당의 간극이 넓어지고, 걷다가 또 뭡니까? 선택 과목 같은 경우는 이런 등급도 매기지 않고 그냥 성취도만 평가하는 거거든요. 그 재외한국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보면 어, 학교의 내신 성적이 갖고 있는 변별력이 어, 그만큼 상대적으로 약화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거기서 차등을 두기 위해서는 흔히 말하는 우리 표준학력 평가 성적, 어, 이미 상위권 대학을 지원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재외한국학교에서 공부한 친구들도 에스에이티나 에이피, 그 외에 뭐 토플, 토익 성적, 어, 확보해서 제출하고 있는 추세거든요. 근데 그런 이런 표준학력 평가 성적을 제출해야 될 필요성이 이 성적 확보해서 활용해야 될 필요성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 학교에 갖고 있는 과목별의 어떠한 그런, 어, 내신 성적이 갖고 있는 변별력이 그 학생들 어떻게 보면 흔히 말하는 줄 세우기, 뭐 얼마큼 더 디테일하게 얼마큼 더 상위권 대학들은 치열하잖아요. 상위권 대학 인기학과들은 그거를 구분하는데 활용하기가 좀 애매해지는 거니까 그만큼 이제, 어, 이런 에스에이티나 에이피 같은 이런 표준학력 평가 성적을 취득해야 될 필요성이 좀 더 커진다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택 과목 숫자가 늘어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과거에는 특히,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상대평가로 인해서, 어, 과목 선택의 어떤 제한이, 어, 발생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전공 적합성을 백 퍼센트 갖추지 못한 친구들도, 어, 어떻게 보면 조금 대학 입시에서 용인이 될 수 있었던 거의 과거였다면 이제는 선택 과목은 전부 다 절대평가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수해야 될 과목 수 늘어났죠. 그러면 국내에 있는 학생들이 그만큼 선택 과목을 자유롭게 선택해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된 거고 그게 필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든 거죠. 세특이라는 걸 통해서 그런 전공 역량, 탐구 역량, 탐구 주도성, 탐구 확장성 여러 가지 표현이 있겠지만 이거를 확보한 친구들이 많아지겠죠. 그러면 그만큼 우리 대학 입시에서 이런 지원 전공과 밀접한 연관되어 있는 교과를 이수하고 거기에 성취하는, 성취도를 남기는 것, 어떻게 보면 이것이 굉장히 보편적인 상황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 대학 입시 서류평가에 있어가지고 이 전공 적합성, 진로 역량, 탐구 역량이라는 부분, 어, 좀 더 그 영향의 중요성이 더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자, 그래서 보면 이 뭐 결국은 같은 이야기죠. 이 탐구 활동에 특히 탐구 주도성이라는 분위기 많이 하는데요. 이게 하는 게 뭐냐면 딴 게 아니라 얼마큼 내가 그 지원하려는 전공과 관련된 필수 과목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공부하느냐죠. 사실 우리 고등학생들이 뭐 어떤 연구 활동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어떤 가설을 세워서 가설을 검증하고 어떤 그런 걸 대학에서 요구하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이제 정말 열심히 한 친구들은 그 단계까지 가는 친구도 있지만 보편적이지 않죠. 그러면 우리 고등학생들한테 요구할 수 있는 탐구 주도성, 탐구 영역은 뭘까요? 그렇죠. 한마디로 교과서 공부하는 내용들, 고등학생들이 접하는 그러한 책이라든지 교과서를 얼마큼 깊이 있게 연구하고 탐구하느냐, 한마디로 학습하느냐, 이 정도가 되겠죠. 어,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될 필요가, 어, 있다고 보여지고요. 자, 아무튼 우리 학부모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고교학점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이 고교학점제가, 어, 우리 재외국민 특별전형 해외에서 그 공부하면서 한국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한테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에 대해서 어, 나름대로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물론 이것도 전망일 뿐이죠. 아마 이럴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것 뿐이지 아직 뭐 이게, 어, 본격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내년에, 내년 사월부터 이제 본격 처음 시행되는 거고, 뭐 시행하다 보면 좀 시행착오도 있을 거고 부분적인 수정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교육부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다른 부작용, 어, 이거 해보니까 이게 아닌데 라고 해서 큰 변화가 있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서 어떻게 이게 본격적으로 대입 영향을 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대략 예상은 해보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렇게 변하지 않을까 예상을, 어, 설명을 드린 부분이고요. 어, 아마 이제 이런 부분들 그냥 특히 현재 자녀가 이제 고등학 중학생, 어, 아니면 이제 고일 정도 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자연스럽게 이게 한국 입시가 한국 입시에서 했던 평가 방식이나 어떤 흐름이 해외 학생들이 뽑는데도 연동해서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마 이런 어떤 부분으로 이제 입시가 좀 흘러가게 될 것인가, 그래서 어디에 포인트를 두고 준비를 좀 해야 될 것인가, 이런 부분에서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해서 오늘 순서 마련했습니다. 어, 아마 이런 내용들 아마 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디테일한 자세한 내용들이 아마 이제 계속, 어, 발견이 되겠죠. 어, 그럼 또 아마 이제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는 시간이 아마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무튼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하신 영상이 해외에서 한국대학 입시를 준비한 학생들, 그리고 때로는 아직 한국에 있지만 어떤 부모님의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경제적인 상황, 뭐 회사 발령이라든가 아니면 직업 특성으로 인해서 해외에 나가서 우리 자녀를 교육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상황을 맞아서 그걸 준비하고 있는 우리 학부모님 학생들에게도, 어, 좀 참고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면서 예, 지금까지 옹글리쉬의 옹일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